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여러분, 부담 없이 간단하게 쓸 데일리 노트북 필요하지 않나요? 비싸고 고성능의 그런 제품 말고요. 좀 저렴하면서도 성능도 괜찮고 심지어 LTE까지 된다면 어떤가요? 네, 이번에 삼성에서 특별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노트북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ARM 프로세서를 탑재한 삼성의 갤럭시북 최초의 엔트리급 노트북, 바로 갤럭시북 GO입니다. 이 영상은 삼성전자의 제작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외부에서 문서 작업이나 영화 감상, 또 강의 시청, 웹서핑 같이 정해진 간단한 작업을 주로 하신다면 고가의 고성능 노트북보다는 오래가는 배터리나 적당한 무게, 또 cellular 데이터 사용, 무소음, 편리한 충전처럼 사용성에 초점을 맞춰서 노트북을 고르는 것이 더 현명하겠죠. 제가 바로 이 문서 작업과 영상 시청을 주로 하는 유저라서요. 이번 삼성의 엔트리급 가성비 노트북 출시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시 가격은 60만원을 넘지 않는다고 하고요. 통신사 지원금까지 하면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이 정도 가격이면 갤럭시북에서는 처음 보는 가격 아닌가요? 갤럭시북 중에서. 여기에다 사전 구매 행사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건 일단 제품을 개봉부터 해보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갤럭시북이라는 글자가 크게 적힌 박스에 담겨 있네요. 구성품은 USB-C 타입 케이블과 25W의 C타입 충전기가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북 시리즈의 컨셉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깔끔한 첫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보면 금속 재질인 줄 알았을 정도로 가공이 잘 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실버 색상으로 상판과 측면, 또 palm rest, 터치패드까지 동일한 질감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도 평평해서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뒷면은 색감과 표면 처리가 좀 다른데요. 아무래도 흠집에 강하게 마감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판을 열면 힌지 모서리 부분이 하판을 살짝 들어올리면서 타이핑 각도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무게는 1.38kg, 두께는 14.9mm로 휴대하기 딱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판이 180도까지 펼쳐지는 것도 특징이네요. 이번 갤럭시북 시리즈는 모두 내구성에 신경을 쓴 모습인데요. 이 엔트리급인 갤럭시북 GO도 역시 미 군사 표준 규격을 통과한 견고함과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트 구성에도 최선을 다한 모습인데요. 켄싱턴 락과 USB 2.0 A타입 포트, 디스플레이 출력을 겸하는 USB-C 타입 포트, 그리고 유심이 들어가는 유심 트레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C타입 단자, 헤드폰 마이크 콤보, micro SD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35.6cm FHD 해상도의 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고요. anti-glare 타입으로 빛 반사가 적은 게 장점입니다. 다만 상하 시야각이 좁기 때문에 정확한 색감을 위해서 각도를 잘 맞춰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만 그런진 모르겠는데요. 제가 받은 제품은 디스플레이 색온도가 조금 높게 설정돼 있어서 디스플레이 색교정에 들어가서 색온도를 적당히 좀 낮춰줬습니다. 색온도 조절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디스플레이 위쪽으로는 720p의 HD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갤럭시북 GO에는 LPDDR4X 방식의 4GB onboard 램이 들어있고요. 128GB UFS 저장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램이나 저장소 추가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microSD 카드를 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면 팬이 없는 fanless 제품이기 때문에 통풍구가 없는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1.5W짜리 스테레오 스피커가 양쪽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장 디지털 마이크 역시 포함되어 있고요. 키보드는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요. 넓은 Shift 키와 잘 구분된 방향키, 경쾌한 타건감을 보여주면서 키보드 역시 만족스럽게 썼고요. 터치패드는 palm rest의 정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갤럭시북 GO의 가장 큰 특징은 CPU가 인텔이나 AMD가 아닌 퀄컴사의 최신 스냅드래곤 7C 2세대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스마트폰처럼 ARM 기반의 모바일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다는 뜻인데요. 그에 따라 갤럭시북 GO의 특징도 스마트폰 같은 모바일 기기의 특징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의 기본적인 특징이죠. LTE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찾을 필요가 없는 진정한 모바일 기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갤럭시북 GO는 통신사를 통해서 구매하고 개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통사별로 태블릿이나 스마트 기기 요금제를 가입하면 요금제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세컨 디바이스 한두 개 회선의 요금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니까요. 이 점 꼭 기억하셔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갤럭시북 GO를 개통하면 공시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셈이 되겠죠. 여러분, 배터리 걱정한다고 이 스마트폰 전원을 끄고 쓰는 분은 없으시죠? 퀄컴 스냅드래곤 저전력 프로세서를 탑재한 갤럭시북 GO도 스마트폰처럼 항상 켜놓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배터리 걱정 없이 필요할 때 열어서 바로바로 사용하면 되니까 접근성이 기존 노트북보다 월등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가끔 충전이 필요하면 스마트폰 충전기를 사용하면 되니까 충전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은 노트북에 비해서 발열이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따로 냉각 팬을 장착하지 않잖아요. 퀄컴 모바일 칩셋을 탑재한 갤럭시북 GO도 발열이 적기 때문에 팬이 달려있지 않은 fanless 제품입니다. 도서관이나 조용한 장소에서 갑작스럽게 팬소리 들릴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 냉각을 위한 팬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발열이 적다는 것이고, 발열이 적다는 것은 그만큼 배터리를 적게 소모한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저전력 칩셋을 탑재한 덕분에 5480mAh의 배터리를 탑재하고도 최대 18시간의 배터리 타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실제 유튜브 FHD 영상을 밝기 50%, 음량 50%로 연속 재생을 시켰더니 배터리가 100%에서 10%까지 90% 소모되는 동안 12시간의 재생이 가능했습니다. 완전히 꺼질 때까지는 13시간 30분 연속 재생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제가 경험했던 노트북 중에서 가장 긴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성능도 만족스럽게 느껴졌는데요. 이 노트북의 용도, 즉 이 사무용으로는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한쪽에는 동영상을 틀어놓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엣지 브라우저를 통해서 무작위로 눌러보고 있는데요. 반응 속도 한번 보세요.
어떤가요? 한글이나 MS 오피스 같은 사무용 프로그램이나 동영상 플레이, 유튜브 재생, 인터넷 서핑 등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기대 이상의 쾌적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갤럭시북 GO는 ARM 아키텍처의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있는 만큼 ARM을 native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반 윈도우 프로그램들 중에는 호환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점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64비트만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나 일부 32비트 프로그램들은 실행되지 않을 수 있고요. emulating하는 과정에서 속도가 다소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 아래 더보기란에 갤럭시북 GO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호환성 관련 안내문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디어를 소비하는 데 있어서 이 스피커만큼 중요한 게 없겠죠. 갤럭시북 GO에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1.5W짜리 스테레오 스피커가 양쪽으로 탑재되어 있는데요. 스피커가 바닥면을 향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맑고 균형 잡힌 소리를 들려줬습니다. 음량도 충분히 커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이 갤럭시북 GO는 엔트리 모델이지만 이번 삼성 갤럭시북 시리즈의 특징인 갤럭시 모바일 기기와의 연동성 기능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Quick Share 기능을 통해서 갤럭시 기기들과 갤럭시북 GO 사이에 파일 전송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GO에서 Quick Share 앱을 실행하기만 하면 갤럭시 폰 파일 공유창에 갤럭시북 GO가 나타나거든요. 이렇게 갤럭시 폰과 노트북끼리 서로 파일을 전송할 수 있고요. 태블릿이나 폰 가릴 것 없이 갤럭시 device들은 Quick Share를 통해서 서로서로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사용하던 PC에서 갤럭시북 GO로 윈도우 설정이나 앱, 또 파일들을 그대로 가져오는 갤럭시북 스마트 스위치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스위치 앱을 원래 쓰던 PC에 설치하셔서 원래 쓰던 사용 환경 그대로 갤럭시북 GO로 옮겨오실 수 있습니다. 네, 재밌는 기능이죠. 갤럭시 탭 S7을 갤럭시북 GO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second screen 기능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S펜과 터치를 지원하는 고급스러운 업무 환경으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스마트폰에 있던 SmartThings 앱도 그대로 갤럭시북 GO에 옮겨놨기 때문에 집에 있는 삼성 기기들을 갤럭시북 GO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GO는 LTE까지 지원되니까요. 밖에서도 집안의 기기 상태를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겠죠. 삼성이 이번 갤럭시북 GO의 출시 기념으로 사전 구매 혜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7월 27일부터 8월 10일까지 갤럭시북 GO를 구매한 고객에게 4가지 혜택을 드린다고 합니다. 첫 번째 혜택은 3종 사은품인데요. 삼성 블루투스 마우스와 갤럭시북 GO를 꾸밀 수 있는 디즈니 스티커 3종, 그리고 갤럭시북 GO를 넣을 수 있는 위글위글 파우치, 이 세 가지를 모두 증정하고요.
두 번째 혜택은 한글 파일과 워드, 또 파워포인트, 엑셀 등 모든 파일을 편집할 수 있는 한컴 오피스 2020과 63만 5,500원 상당의 프로그램이 포함된 한컴 삼성 오피스팩, 책과 오디오북을 읽을 수 있는 국내 최대 독서 플랫폼인 밀리의 서재 3개월 구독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혜택은 홈트레이닝이 일상이 돼버린 요즘 사람들을 위해서 호텔 신라 트레이너에게 직접 필라테스와 요가, 바디웨이트, 댄스까지 다양한 강의를 3개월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 삼성 홈 피트니스 베이직 3개월 체험권을 드리고요. 네 번째 혜택은 수능과 내신을 준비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자격증이나 외국어 또 상식을 공부하는 성인들에게도 유용한 삼성 에듀 최대 2년 무료 수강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 갤럭시북 고의 4가지 사전구매 혜택은요. 갤럭시북 고에 탑재되어 있는 갤럭시북 멤버스 앱에 접속하시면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꼭 잊지 말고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직접 갤럭시북 고를 써보니까요. 어떤 분들이 갤럭시북 고를 쓰면 좋을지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우선 저의 케이스이기도 한데요. 사무용이나 영화 감상, 인터넷 강의 시청, 웹서핑 등 일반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에게 상당한 만족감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본적인 작업들을 빠르고 소음이 없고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래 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메리트이기 때문인데요. 일반 사무용이나 학생들의 인강용 또는 세컨 노트북용으로 이보다 좋은 가성비를 찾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또는 평소에 나는 굳이 노트북까지는 필요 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면서 태블릿에 블루투스 키보드를 연결해서 가끔 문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 또 태블릿이나 폰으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갤럭시북 고를 사용하면 더 쾌적한 생산성 환경이나 미디어 소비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스마트폰처럼 ARM 방식의 프로세서가 들어있는 만큼 항상 LTE를 이용할 수 있고 노트북 전원을 끄지 않고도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처럼 가볍게 데일리 노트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북 고가 곧 정식 출시되면 통신 3사의 공시지원금이 공개되니까요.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구매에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렴하게 출시된 갤럭시북 최초의 엔트리 모델 갤럭시북 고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잠비노 비노트였습니다.